이 청년은 마을에서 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?
처음에 그 농막을 들어올 때만 해도 그 부모님이 그 조그마한 땅을 사서 이렇게 조금 텃밭도 좀 가꾸고 그런다고 해서 그 농막을 놓고 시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 30대 청년이 혼자 거기에서 머문다라는 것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.
30살 젊은 나이의 청년. 마을 사람들과의 왕래도 없이 그는 이곳 농막에서 혼자 뭘 하며 지냈던 걸까? 청년의 농막 옆에는 마을 주민인 박 씨가 밭농사를 짓고 있었는데요. 그는 농막 청년을 몇 번 만난 적이 있다고 합니다.
삼촌 삼촌 하면서 다니기는 했어요, 거기를. 이제 전기도 없었고 물도 없었고 해가지고 내가 지원도 좀 해주고 많이 도움을 줬던 사람인데 그렇게 와서 그럴 줄은 생각도 못했죠.
순박한 줄만 알았던 청년이 돌변한 것은 지난 가을밤. 밤 11시 종필 씨의 집 앞에 차 한 대가 들어옵니다.
설마 농막 청년의 차인가요?
차에서 내린 한 남성. 트렁크 문을 여는데요. 그런데
응?
뭐 하는 거죠?
아이고.
문을 세게 닫고는 다시 차에 올라타 떠나는 남자.
에?
어?
그는 바로 농막 청년이었습니다. 다른 날 밤 10시 농막 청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.
또?
왜죠?
이날 농막 청년은 종필 씨 집을 향해 30분가량 라이트를 비추었습니다.
에?
늦은 밤에 찾아와 알 수 없는 행동을 한 청년. 그는 대체 왜 이런 걸까요?
아, 왜 저러는 거죠?
아니, 사이가 좋았잖아요.
주위에서 신고를 해가지고 파출소에서 나와서 확인을 했어요. 그 전에 이제 노타리 작업하고 그날도 내가 노타리를 좀 했고 그러니까 시끄럽다 이거예요.
낮에 모종을 심기 위해 밭갈이 작업을 했다는 종필 씨. 그때 썼던 농기계 소리가 시끄럽다는 이유로 찾아왔다는 겁니다.
아니, 밭에서 일하는데 뭐 농기계 소리가 나는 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
그렇다면 농막 청년이 감농장의 개들을 테러한 이유도 소음 때문이었을까?
그러니까 이 친구가 소음에 굉장히 민감한 것 같아요. 잠을 자려고 하면 이제 개 짖는 소리가 나고 그러니까 거기에 화가 났고 범행을 하게 된 이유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
아, 근데 솔직히 제가 거기 있을 때 이제 그 컨테이너 앞에서 개 짖는 소리 거의 안 들려오거든요. 그냥 뭔가.
예민하다고 봐야죠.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예민하다고 봐야죠.